김영수님은 명예로운 퇴직 후 평생 일만 하느라 미뤄왔던 건강관리에 드디어 나설 수 있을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퇴직 후 육 개월이 지났을 무렵 영수님은 평생 자신을 따라다니던 튼튼한 몸이 하루가 다르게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배가 볼록 나오고 허리가 굽은 낯선 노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뻐근했고 몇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찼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내와 함께 마트에 갔다가 예전 같으면 짐이라 생각지도 않았을 쌀 포대를 드는 순간 휘청거리며 물건을 놓칠 뻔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아이고 영수님, 이제 힘쓸 나이는 지났나 봐요. 내가 들게요. 하고 말했던 그 목소리가 귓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영수님은 문득 깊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내가 이대로 힘없이 늙어가는 건가? 이제 와서 뭘 해봤자 소용이 없지 않을까? 우리 부모님처럼 결국 병상에 누워 지내게 되는 건 아닐까? 영수님의 마음속에는 노화라는 이름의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영수님은 무거운 마음으로 건강 관련 유튜브를 뒤적이다가 이 채널을 발견했습니다. 영상에서 나이 들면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노년의 모습은 결코 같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영수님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영수님은 이 말이 꼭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처럼 느껴졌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이미 노년의 허약함을 느끼고 있는 자신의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저건 바로 내 이야기인데? 영수님은 숨을 죽이고 영상을 계속 시청했습니다. 영상 속 전문가는 수많은 노년 환자를 진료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백 세가 넘어서도 건강하게 두 발로 걸어다니며 활기찬 삶을 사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훨씬 젊은 나이에 노쇠하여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극명한 두 종류의 노년 모습이 영수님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영수님은 영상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노년의 삶은 운명에 맡겨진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을요. 자신이 느꼈던 그 막연한 불안감의 정체를 알게 되자 오히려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단순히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남은 인생의 칠십오 퍼센트를 스스로 설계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십 년 뒤에도 허리 펴고 튼튼한 두 다리로 자신 있게 걸어 다니게 됩니다. 단순히 체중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타인의 도움 없이 독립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막연한 건강 정보가 아닌 내 몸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전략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우리 영수님처럼 노년의 변화 앞에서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는 모든 시니어님들을 위해 최고의 노후를 만드는 다섯 가지 비밀을 이야기 속에서 풀어가 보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수님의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영수님은 그날 이후 마치 숙제를 받은 학생처럼 건강 관련 정보를 샅샅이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영수님의 마음을 붙잡은 주제는 유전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영수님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부모님을 닮아 노후가 힘들어질까 걱정했던 터라 노년의 건강이 유전자에 의해 운명처럼 결정되는 것은 아닌지 알고 싶었습니다. 며칠 밤을 새우며 관련 다큐멘터리와 서적을 탐독한 끝에 덴마크에서 진행된 쌍둥이 연구에 대한 흥미로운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이 연구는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의 수명 유사도를 비교한 것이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거의 백 퍼센트 같고 이란성 쌍둥이는 약 오십 퍼센트의 유전 정보를 공유합니다. 만약 수명이 전적으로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면 유전자가 완벽히 같은 일란성 쌍둥이의 수명이 더 비슷해야 할 것입니다. 연구 결과는 예상대로였지만 영수님에게는 반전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육십 세 이전에는 쌍둥이 간의 수명에 유전자가 미치는 영향이 미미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일란성 쌍둥이 간의 수명이 점차 유사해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과학자들은 수명을 결정하는 요인 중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모님께 물려받은 유전자 정보에 의해 좌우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영수님에게는 오히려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유전적인 부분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자신의 노력과 선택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백지 상태의 미래 칠십오 퍼센트를 스스로 채워 넣을 기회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영수님은 그동안 나이가 들어서 혹은 집안 내력이라서라며 포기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스스로 통제 가능한 영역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벅찬 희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영수님은 한 가지 중요한 차이를 더 알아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노화와 노쇠의 구분입니다. 누구나 나이를 먹으면 주름이 생기고 피하 지방이 줄며 피부의 콜라겐 생성 속도도 감소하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겪습니다. 장기들 역시 젊을 때의 여유 유연성을 잃게 되어 작은 충격에도 쉽게 기능이 저하됩니다. 마치 새 스프링처럼 유연했던 장기들이 오래된 스프링처럼 뻑뻑해지는 현상과 같습니다. 하지만 노쇠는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노쇠란 나이와 관련된 생리적 기능의 쇠퇴를 의미하는 말로 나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정확하게 앞으로의 신체 기능 악화나 사망률을 예측하는 지표였습니다. 영수님은 팔십 세지만 삼십 대처럼 활동적인 사람과 칠십 세지만 누워서 지내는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같은 칠십 세라도 노쇠 평가 등급이 같다면 사망률도 비슷해진다는 사실은 몸의 실제 기능 상태가 나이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체중 감소, 잦은 피로감, 보행 속도 감소, 만성질환 여부, 신체 활동 감소의 다섯 가지 항목 중 세 가지 이상에 해당하면 노쇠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님들 중 약 십 퍼센트는 이미 노쇠 상태이며 약 사십 퍼센트는 전 노쇠 상태로 노쇠 직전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를 보면서 영수님은 자신이 느꼈던 쌀 포대를 들 때의 휘청거림과 숨가쁨이 단순히 노화가 아니라 이미 노쇠의 문턱에 들어서고 있다는 경고 신호였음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노쇠는 예방이 가능하며 적절한 노력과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다시 젊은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영수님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자신의 노후를 유전자 이십오 퍼센트의 운명에 맡길 것이 아니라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의 선택과 실천으로 완전히 새롭게 설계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영수님은 막연한 불안감 대신 남은 칠십오 퍼센트를 채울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결단이 바로 영수님의 인생 후반을 바꾼 첫 걸음이었습니다. 영수님은 칠십오 퍼센트의 희망을 발견한 후 가장 먼저 움직이는 일부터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무작정 운동을 하려니 막막했습니다. 그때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최강근님과의 만남이 영수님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강근님은 영수님보다 다섯 살이나 많았지만 칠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꼿꼿한 허리와 탄탄한 다리로 매일 아침 뒷산 등산을 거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영수님이 헬스장을 등록해야 할지 요가를 배워야 할지 고민하는 모습을 본 강근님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영수님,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어요. 최고의 회춘약은 멀리 있는 게 아니랍니다. 바로 우리 몸을 움직이는 것이에요. 강근님은 영수님에게 자신의 운동 철학을 들려주었습니다. 강근님의 이야기에 따르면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을 넘어 세상 그 어떤 약보다 뛰어난 만병통치약과 같았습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은 운동이 사망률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폐암, 유방암 등 적어도 팔 종류 이상의 암 발병 위험까지 떨어뜨린다고 보고하고 있었습니다. 영수님은 암 예방까지 가능하다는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강근님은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을 짚어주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정적인 생활 자체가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도 있다며 하루하루의 활동성이 장기적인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영수님은 강근님, 저도 매일 한 시간씩 걷기는 하는데 이걸론 부족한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강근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운동량에 대한 과학적인 답변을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영보다는 일이 낫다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시니어님들이 주 삼 회 백오십 분 이상 같은 완벽한 기준을 채우지 못할까봐 아예 시작조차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가장 큰 오해라는 겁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사십 세 이상 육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주말에만 합계 백오십 분 정도 운동한 사람도 전혀 운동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사망 위험이 육천칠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평일에 바쁘더라도 주말에 몰아서 하는 운동도 확실한 보상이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루 걸음수가 이천 보에서 사천 보, 육천 보로 늘어날수록 사망률이 계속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는데 이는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건강 효과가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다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심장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으므로 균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강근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노후에는 근육이 연금보다 더 중요하다는 핵심 메시지를 영수님께 전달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급격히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막지 못하면 결국 낙상 위험이 높아지고 일상생활의 독립성을 잃게 됩니다. 변기에서 일어서기, 물건 옮기기 등 평범한 일상이 튼튼한 근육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구십 세가 넘은 노인들을 대상으로 근력 훈련을 시켰더니 근력이 향상되고 보행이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는 나이가 많아도 근육은 충분히 단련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강근님은 걷는 운동처럼 지구력을 기르는 유산소 운동 외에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노쇠 예방에 가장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강근님이 영수님에게 추천한 운동은 바로 스쿼트와 한 발로 버티기였습니다. 특히 허벅지와 종아리를 튼튼하게 하는 하체 근력 운동은 무릎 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강근님은 영수님께 영수님, 완벽한 운동보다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으세요. 매일 양치질 하듯이 습관화하면 오 년 뒤, 십 년 뒤에 영수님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건강한 모습으로 서 있을 겁니다. 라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영수님은 강근님과의 대화 덕분에 막막했던 운동 계획을 매일의 걷기와 주 이 회 스쿼트로 단순화하고 당장 실행에 옮길 수 있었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삼 주가 지났을 무렵 영수님은 몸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강근님은 영수님에게 건강한 노후의 축은 운동 외에 영양 섭취라는 중요한 기둥이 하나 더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강근님은 영수님, 아무리 좋은 차도 기름이 없으면 굴러가지 못하듯이 우리 몸도 좋은 영양 없이는 근육을 만들 수 없어요. 라고 강조했습니다. 영수님은 영양 섭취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식욕이 줄고 입맛이 없다는 이유로 대충 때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아내가 차려준 음식을 남기는 일도 잦아졌는데 강근님은 이런 식사량 감소의 원인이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닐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양 섭취 부족의 원인으로는 약물의 부작용, 우울증, 음식물을 씹거나 삼키는 능력의 저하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강근님이 가장 먼저 강조한 것은 바로 치아 관리였습니다. 영수님은 젊었을 때 충치 몇 개를 방치했다가 최근에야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서 큰 돈을 지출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강근님은 치아는 음식 섭취의 문이자 생명 유지의 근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평소 양치질이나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당장 효과가 눈에 띄지 않으니 소홀히 하기 쉽지만 충치나 잇몸병을 방치하여 치아를 잃으면 결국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하게 되어 영양 섭취가 부실해지고 이는 전신 건강의 쇠퇴로 이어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만약 자기 치아를 잃어 틀니를 사용하시는 시니어님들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었습니다. 틀니를 처음 사용할 때는 괜찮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체중이 빠지면 틀니가 헐거워져 잇몸에 상처를 내거나 씹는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틀니 사용 자체가 이물감이나 불편함으로 인해 식욕을 저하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으니 정기적인 점검과 관리가 필수였습니다. 강근님은 영수님께 자기 치아를 지키는 것이 최고의 노후연금이라고 다시 한번 힘주어 말했습니다. 영수님은 또한 자신이 매일 복용하는 여러 종류의 약에 대해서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고혈압과 당뇨약 외에도 이것저것 하다 보니 다섯 종류 이상의 약을 복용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이것을 다약제 복용 폴리파마시라고 하는데 노년 건강에 매우 위험한 요소로 손꼽힙니다. 약물의 수가 많아질수록 약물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부작용이나 뜻하지 않은 건강 약화가 생길 가능성이 크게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강근님은 식욕 저하를 일으키는 약물 부작용의 예시를 들어주었습니다. 치매약처럼 인지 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 약도 있지만 일부 환자에게는 식욕 저하라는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익숙하게 복용하던 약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에 영수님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약을 줄이거나 끊었더니 식욕이 돌아왔다는 환자들의 사례는 자신이 복용하는 모든 약에 대해 주치의나 약사와 상의하여 정말 필요한 약인지 부작용은 없는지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함을 깨닫게 했습니다. 강근님은 약 복용과 치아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영수님에게 지중해식 식단을 언급했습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견과류를 주로 섭취하고 지방 섭취는 올리브유로 하며 생선과 닭고기는 소량, 붉은 고기는 거의 섭취하지 않는 식단이었습니다. 이 식단은 영양 균형이 뛰어나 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우울증 감소에도 관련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수님은 그날 이후 운동뿐만 아니라 매 식사 후 꼼꼼한 치아 관리와 복용하는 약물의 목록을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붉은 고기 위주의 식단을 줄이고 견과류와 채소를 식탁 위에 더 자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기둥은 튼튼한 다리뿐 아니라 잘 씹고 제대로 소화하는 능력에 달려 있음을 깨닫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영수님은 강근님과의 조언 덕분에 매일 삼십 분씩 걷고 주 이 회 스쿼트를 하면서 활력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자신감이 붙은 영수님은 아내와 함께 근교로 걷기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기분 좋게 트레킹을 하던 중 영수님은 발뒤꿈치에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무리해서 걷다가 결국 숙소로 돌아와 끙끙 앓아야 했습니다. 알고 보니 영수님이 평소 신던 낡은 운동화가 발에 맞지 않아 통증을 유발한 것이었습니다. 이 일로 영수님은 강근님에게서 또 하나의 중요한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발 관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강근님은 영수님, 발은 우리가 걷고 움직이는 활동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부위인데도 많은 분들이 가장 소홀히 대하는 곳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노년 전문의들은 환자분의 폐나 심장 기능만큼이나 발의 상태를 꼼꼼하게 진찰한다고 합니다. 심장이나 폐가 좋아져도 발에 문제가 생겨 걷지 못하게 되면 결국 건강한 삶의 주체적인 활동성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강근님은 발 관리가 특히 낙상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낙상은 한번 발생하면 노년의 삶을 백팔십 도 바꾸는 큰 위험 요소입니다. 엉덩이뼈나 대퇴골이 부러지면 장기간 입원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근력이 급격히 손실되어 다시 걷기 어려워지거나 노쇠 상태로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강근님은 예전에 진료실에서 만난 한 남성분의 사례를 영수님께 들려주었습니다. 그 남성분은 최근 몇 달 사이 두 차례나 넘어졌는데 영수님처럼 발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료해보니 발톱은 길게 자라 있었고 심각한 무좀이 방치되어 피부가 헐어 출혈까지 보였습니다. 게다가 신발 뒤축이 끊어진 낡은 샌들을 신고 있었습니다. 강근님은 이런 상태의 발과 신발로는 젊은 사람도 쉽게 넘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발에 생긴 작은 통증이나 불편함이 보행 자세를 바꾸고 결국 균형 감각을 무너뜨려 낙상으로 이어진다는 설명이었습니다. 발톱이 길거나 무좀이 있으면 발의 감각이 둔해져 땅의 높낮이 차이를 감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발가락이 땅을 제대로 움켜쥐지 못해 넘어지기 쉬워집니다. 영수님은 자신의 발뒤꿈치 통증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강근님은 영수님에게 낙상 위험을 줄이는 신발을 선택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밑창이 미끄러지지 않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발목을 잘 잡아주는 끈이 달린 스니커즈나 운동화가 좋다고 했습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신발이라도 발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발이 편안한지 오래 걸어도 통증이 없는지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신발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발 관리도 중요했습니다. 귀찮더라도 날마다 발가락 사이를 깨끗하게 씻고 물기를 완전히 닦은 후 건조함을 막기 위해 보습제를 바르는 습관이 필요했습니다. 발톱이 너무 길지 않은지 무좀이나 피부 헐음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바로 마지막까지 내 발로 걷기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였습니다.
영수님은 그날 이후 낡은 운동화를 버리고 발에 딱 맞는 튼튼한 스니커즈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저녁마다 아내에게 발 마사지를 부탁하면서 자신의 발을 가장 소중한 이동수단처럼 대우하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발 관리가 독립적인 노후를 위한 핵심 열쇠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몸과 영양, 발 관리까지 시작한 영수님에게 강근님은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조언을 건넸습니다. 그것은 바로 뇌 건강과 삶의 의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영수님은 강근님, 저도 나이가 드니 가끔 깜빡깜빡해서 불안해요. 치매에 걸리지 않을 방법은 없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강근님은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영수님, 현재까지 과학적인 근거로 이것만 하면 치매를 백 퍼센트 예방한다고 확정된 방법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말라고 다독이며 구체적인 효과를 발휘할 가능성이 높은 생활 습관들을 알려주었습니다. 첫째는 바로 충분한 수면이었습니다. 잠에 대해 사람들은 너무 오래 자면 머리를 안 써서 치매 위험이 커진다는 주장과 잠을 안 자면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여 위험하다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선다고 합니다. 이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연구가 바로 팔천 명의 방대한 데이터를 이십오 년간 추적 관찰한 수면과 치매에 관한 연구였습니다. 연구 결과 평균 수면 시간이 칠 시간인 사람이 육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보다 치매 위험도가 현저히 낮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수면 시간이 칠 시간보다 짧으면 짧을수록 치매 위험이 증가하는 음의 상관관계가 확인되었습니다. 잠자는 동안 뇌에 쌓인 노폐물이 충분히 제거되면서 알츠하이머병 같은 뇌 질환을 예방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영수님은 잠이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뇌를 청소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임을 깨달았습니다. 강근님은 수면의 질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매일 칠 시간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둘째는 치매 예방 보충제에 대한 경계였습니다. 영수님은 인터넷에서 땡땡 박사가 추천하는 치매 예방 영양제 같은 광고를 자주 보았기에 강근님에게 그 효과에 대해 물었습니다. 강근님은 이러한 광고들이 종종 항산화 작용에 대한 연구 결과를 근거로 내세우지만 실제로 이소플라본이나 비타민 같은 항산화 물질을 대상으로 진행된 대규모 맹검 블라인드 임상시험에서는 인지 기능 개선이나 치매 예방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보충제를 파는 회사의 광고에 현혹되기보다는 과학적인 근거를 확인하는 지혜로운 태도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셋째는 지중해식 식단의 힘이었습니다. 비록 단일 식품이 치매를 예방한다는 증거는 없지만 지중해식 식단처럼 과일, 채소, 통곡물, 올리브유 등을 중심으로 섭취하는 식단은 인지 기능 저하가 덜하고 알츠하이머병 발병률이 낮았다는 관찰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식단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우울증 위험까지 낮추는 효과가 있어 뇌 건강과 정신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데 가장 합리적인 식사법으로 추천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근님은 영수님의 삶의 의미를 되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남의 도움 없이 건강하고 독립적인 노후를 보낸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삶에 대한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은퇴 후 삶의 목적을 잃고 무기력해지는 것이 오히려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수님은 강근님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뇌와 정신 건강이 잠, 식사, 그리고 새로운 목표에 달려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서예 교실에 등록하고 매일 강근님과 함께 건강 정보를 나누는 건강지킴이 모임을 만들어 이웃 시니어님들을 돕겠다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제 영수님의 눈빛은 다시 생기와 열정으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남은 칠십오 퍼센트의 인생을 운명이 아닌 선택으로 채워 넣을 준비가 완전히 끝났음을 직감했습니다. 영수님은 퇴직 후 여섯 개월 동안 자신을 괴롭히던 노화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처음 쌀 포대를 들 때 휘청이던 그 허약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이제는 강근님과 함께 아침마다 뒷산을 오르는 활력 넘치는 시니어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영수님은 이 모든 변화가 칠십오 퍼센트의 선택을 깨닫고 이를 매일의 작은 실천으로 옮긴 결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최고의 노후는 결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전자라는 이십오 퍼센트의 한계가 있지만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우리의 의지대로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붙잡은 결과였습니다. 영수님은 이제 매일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고 노쇠라는 경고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꾸준한 걷기와 스쿼트로 연금보다 소중한 근육을 지키고 칠 시간의 숙면으로 뇌를 청소하며 발 관리를 통해 낙상 위험을 줄이는 습관을 익혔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서예 교실, 건강지킴이 모임이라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 마음의 활력까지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님들, 나이 들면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하지만 나이 드는 속도와 모습은 분명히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는 작은 선택과 실천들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독립적이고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힘들다는 말 대신 나이에 상관없이 할 수 있다는 긍정의 힘으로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영수님처럼 영보다는 일이 낫다는 마음으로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발에 맞는 신발을 신고 매일 저녁 발을 꼼꼼하게 씻고 보습하는 작은 습관을 들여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점입니다. 후회 없는 인생 후반을 위해 우리 모두 지금 바로 건강한 움직임을 시작해 봅시다. 영수님처럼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최고의 노후를 맞이하실 시니어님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소리 책갈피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